음. 이모는 신기한 거 진짜 많이 한다, 그치?
같이 찍어, 하랑이도.
나도 할래.
응.
이리 와. 이리 와.
바로 먹어. 포크 들고. 고기랑 여러 가지 고기랑 다 먹어야 돼. 골고루. 알겠지? 야채랑 고기랑 다 골고루 먹어야 돼, 하랑. 어?
나와.
엄마, 나 치킨 먹어?
응.
오늘 치킨, 내 치킨이야?
아니?
맛있어요?
네.
어?
응.
음. 음.
음.
아, 이것도 먹어야지. 아스파라거스.
어? 저 안에 콩 들어있어.
아, 진짜? 이것도 먹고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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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가 제일 맛있어?
잘 봐요. 치킨.
치킨 제일 맛있어? 음. 먹고 또 먹어.
이것도 먹어야지. 야채도 먹어야지. 야채도 먹어야 돼.
신기하다.
좋아하는 것만 먹으면 안 돼. 그건 먹방이 아니야. 골고루 먹는 걸 그래서.
맞아? 콩.
응?
콩.
음.
이 집 맛있 맛있다. 맛있다고. 내가 배고플 때마다 오잖아. 음, 콩도 먹어?
아스파라거스예요. 어? 이거 먹어. 빨리 먹어. 익었어. 맛있는데.
이거
매워.
음, 치킨 진짜 맛있다. 이거 하랑아. 이모 드셔보세요 해.
하랑이가 먹을 줄 아는데
하랑아, 이모 드셔보세요 해. 어.
나 이제 아까 엄마가 너무 맛있어.
흑백으로 찍은 게 신의 한 수였어. 맞지, 선아야?
하랑아, 조용히 해서. 이모 치킨 드세요 해.
엄마, 이거 엄마한테 사이다 넣어줘.
응?
엄마 사이다 의자는
응.
사이다 의자는
넣었어.
아니 이거
너 왜 이렇게 안 먹어?
음, 좋아요.
아 이거 안 보여.
너 나와. 응, 옳지. 옳지. 나오잖아. 그렇게 하면 안 나와. 이모한테 붙어야 돼.
음, 뭐, 응.
야, 이거 맛있네.
아, 빨리 먹어. 어? 여기 당근이 숨어져 있었어.
뭐?
우와, 진짜, 진짜 아기 당근이다.
새끼 당근이네.
너, 너 걸로 먹어. 헉, 진짜 당근이야.
뭐 이거 있었네. 엄마가 아파. 너 돈 엄마 내 너 정도 있네.
아유. 응?
정도.
응. 엄마 나 먹어도 돼?
어.
어. 하나감 큰 거네. 엄마 따가.
엄마가 생각해봐.
음, 맛있어.
아.
완전 맛있어, 이 집. 안 올 거야, 또? 여기 또 와서 먹자고.
누나랑 오자. 응? 내일 누나랑 올까?
됐어.
니네 엄마 먹으면 되겠다, 이제. 엄마,
어디야?
하네.
응? 우리 의자를 빼고 내려와야지. 너 못 나가, 이렇게 해서.
왜? 뭐야?
빨리 입에 먹어. 입에, 입에 빨리 먹으라고요.
뭐 어떻게 가?
음.
나.
빼줄게, 의자.
계속.
응, 물 마셔.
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
물 마시라고요.
아니야, 내가, 내가 할 수 있다고!
야! 조심자분해. 입에 다 먹고 나가라고요. 엄마 봐봐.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가 더러우니까.
엄마가 내 건데
아니, 먹고 나가라고. 빼준다고. 더러워. 더럽다고. 입에 있는 거 빨리.
빼주마.
물 마셔.
얘가 빼주마.
물 마시면 빼준다고. 엄마가 먼저야.
아니야, 내가 먼저야.
빨리 먹어.
뭐야.
너 버리고 갈 거야, 여기. 너, 너 엄마랑 이모 따라올 생각하지 마.
아, 아, 따라갈 거야.
얼른 물 먹어. 이모 따라가게.
야, 야, 이렇게 말할 사이에 물 마시고 나갔겠어.
얼른 먹어. 이모랑 가게. 빨리. 얼른. 아이, 자.
야, 처음부터 좋게 마시면 되잖아. 뱉지 마, 더러워, 씨.
아유, 자기야. 먹었어?
야, 마, 물 마셔, 빨리.
왜 맛없어?
한 번 더 먹어. 아, 왜 하지 말고 내가 알겠어요, 하랬잖아.
왜?
엄마 화나게 하지 마. 진짜 그냥 갈 거야.
음.
엄마 이미 화나고 있어, 지금. 먹어, 빨리.
한 번 먹어.
엄마가 안 주고 있잖아.
오지 마, 너.
아, 아, 왜 거야?
알았어, 알았어. 와, 와, 와.
내려가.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내려가라고. 오지 마.
어떻게 다 쳐다봐.
시끄러워. 야, 창피해. 시끄러워. 시끄럽다고. 스탑. 쉬. 조용해. 조용해.
이리 와, 이리 와.
조용해.
어.
조용히 하라고.
저, 야, 저 할아버지랑 같이 쳐다봐. 이리 와. 빨리 이리 와. 이모랑 같이 가면 되잖아.
언니 안아주지 마요.
여기 앉아.
야, 조용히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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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다 쳐다봐.
조용히 해.
알았어, 가면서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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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야, 창피해. 여기 다 찍혔어.
다 찍혔어. 비디오에 다 찍혔어. 그래?
할아버지 다 쳐다보네. 외국 할아버지가.
아, 이나라, 엄마한테 말대꾸하지 마. 알겠어요, 엄마 하랬지? 잘 먹어.
빨리 먹어.
치킨 다 먹어.
응, 요것만 먹어. 많이 먹어. 어, 요것만 먹어. 치킨만 먹어.
몇 개 먹어.
너무 많다.
이리 와봐. 빨리 먹어. 잘랐어, 이거. 천천히 먹어. 야채랑 같이. 밥 그릇 먹어. 빨리 먹어. 이제 씹어, 빨리 가게. 딴 데 가게. 조용히 안 하고 말하지 말고 빨리 입에 씹어. 일어나, 옷.
음, 이거 진짜 맛있다. 신기하다, 이거.
콩대. 완두콩 다 자라기 전에.
근데 안에 콩 들어있어.
있어. 빨리 입에 씹으라.
꼭꼭 씹어, 빨리.
그래. 야, 야.
가라니까?
아, 싫어.
가라고. 근데 뭐 하는 짓이야? 얌전하게 있어. 아니면 가든가. 어? 그럼 예쁘게 있어요.
피클이라도 먹어.
응? 이젠 난 적응돼서
어, 나는 언니 외국에서 못 살아. 적응할 수 없어, 언니. 좀 더 어릴 때 오던가. 아예 언니처럼.
그 생각을 안 했네. 저희 슈퍼에서 피클이나 매실을 사갖고 여기로 오는 건데. 아유, 내가 그 깜빡했다, 야. 그러면 진짜 맛있게 먹지.
엄마 싫어하는 거 하지 마세요. 맘마 먹다가 하랑이 욕하면 엄마는 맘마 어떻게 먹어? 그 여기 너 말도 안 통하고, 어? 길도 모르는데 엄마 진짜 잃어버리면 어떡하려고 그래?
큰일 나, 이제 빨리.
다 먹었어? 이제?
착해.
억지 부리면 안 돼. 됐어? 조금만 기다려. 엄마 빨리 먹을게.
엄마 봐봐. 뽀뽀. 아유, 잘 먹었어. 하랑아, 저기 한번 봐봐. 보지 마.